자, 64번은 자, limit 자, 식이 있는데 얘 극한값이 2래. 자연수 m의 개수 그런데 우리가 이제 공비를 또 구분하잖아. 얘는 공비가 5분의 m이야, 그지? 그러니까 원래는 얘일 때, 얘일 때, 얘일 때, 마지막에 1보다 클 때, 요렇게 네 가지로 구분하는데 m이 자연수잖아, 자연수. M이 자연수이기 때문에 이게 음수가 될 수 없어. 그러니까 0, 음수는 볼 필요가 없다라는 거지. 그래서 얘는 범위를 이렇게, 그리고 m이 1일 때, 5분의 m이 1일 때, 5분의 m이 1보다 클 때, 이거 세 가지로 봐주면 돼. 자연수 범위이기 때문에, 자연수 범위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요 범위에 있을 때는 limit n은 무한대까지 5분의 m의 n제곱의 극한값은 자, 1보다 작잖아, 그지? 극한값이 0이 돼. 아, 그리고 참고로 m의 범위는 5를 곱해주면 0, 요 범위겠지. 자, 그러면 0이니까 0을 집어넣어주면 딱 2만 남잖아. 극한값이 2가 되네? 그럼 요 범위에 있는 자연수가 된다는 거지. 1, 2, 3, 4, 일단 4개가 된다는 거야. 4개. 자, 그리고 요때는 자, 5분의 m이 1이라는 얘기는 m이 5라는 거겠지. 자, 이때는 limit n은 무한대까지 5분의 m의 n제곱은 1이야. 얘가 어차피 1이니까. 자, 1 집어넣어보자. 1 집어넣고 1 집어넣으면 분모는 2가 되고 분모 분자는 3 되잖아. 2가 안 되지. 그러니까 이건 볼 필요 없다는 거야. 자, 1보다 클 때, 자, 1보다 크다는 것은 m이 5보다 크다는 거겠지. 어차피 얘도 없을 거야. 왜냐면 아, 있을 수도 있겠네. 자, 얘는 limit n은 무한대까지 5분의 m의 n제곱은 이때는 무한대로 가지. 자, 무한대로 갈 때는 무한대로 나눠줘야 되잖아. 그지? 자, 식을 나눠줬어. 자, 나눠주면 얘는 1대, 얘는 0되지, 그지? 얘도 0되지. 필요 없잖아, 그지? 자, 얘 5분의 m의 n제곱 곱하기 5분의 m이잖아.
자, 5분의 m의 n제곱 나왔으니까 얘는 없어져. 그래서 얘는 극한값이, 요때는 극한값이 5분의 m으로 나와. 얘가 2가 되는 경우야. 자, m이 얼마일 때 되지? M이 10일 때 되지. 그러니까 1, 2, 3, 4 되고 그리고 10도 된다는 거야. 그지? 그럼 총 몇 개? 5개가 된다.